안녕하세요. 동탄황소부동산입니다. 여울공원 바로 옆 입지, 유림노르웨이숲 단지 상가, 임대 매물 소개해 드릴게요. 여울공원과 접근성이 뛰어난 입지로 여울공원부터 대방 디에트르까지 이어져 유입 수요가 높은 위치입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은 공동주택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용 10평으로 앞쪽과 뒤쪽으로 양방향 출입문으로 유입 및 이동하기 좋은 호실입니다. 분양 평수 22평, 전용 평수 10.66평, 보증금 1,000만원의 월세는 80만원입니다. 디저트, 음식점, 뷰티 등 업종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월 완공 예정인 지하 연결통로 이용 시 여울공원까지 10분 이내 이동이 가능합니다. 음악분수와 여울공원을 갖추고 있어 유입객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림노르웨이숲 반경 500m 이내 주거단지 6212세대가 거주하고 있으며 오피스텔과 오피스 상주 인원이 풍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의주시면 친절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